네, 오늘은 벽을 활용해서 엉덩이 운동을 조금 해볼 수 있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왼발을 한 발 앞으로 이렇게 조금 편하게 두시고요. 오른 다리는 발가락을 까치발로 이렇게 벽에다가 딱 대실 거예요. 자, 손은 이렇게 허리골반손 주실 건데 왼다리 무릎을 약간 접고 진행합니다. 이 다리 무릎은 이제 절대 피지 않습니다. 왼쪽 옆엉덩이와 옆벅지를 느껴보실 거예요. 자, 양손은 허리골반손 만들어 주시고요. 무릎이 발목보다 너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면 무릎이 아플 수 있거든요. 뒤꿈치 쪽으로 약간 무게중심을 두세요. 그래서 무릎이 너무 발끝을 따라서 나가지 않도록. 자, 그대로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요. 엉덩이가 오른쪽 뒤꿈치에 닿을 것처럼 이렇게 앉아봅니다. 이때 약간의 오리 엉덩이 만들어주시면서 왼쪽 엉덩이 자극을 느껴주세요. 그대로 사선으로 키 커지듯이 살짝 올라오셨다가 다시 둘, 엉덩이 앉아봅니다. 내쉬고 후, 다시 셋, 마시고 어깨 긴장은 풀어주시고 내쉬고 후, 왼쪽 뒤꿈치 꽉 누르고 다시 넷, 마시고 내쉬고 up 두 개 더, 다시 다섯, 내쉬고 후, 뒤꿈치 꽉 눌러주세요. 다시 여섯, 내쉬고 후, 라스트 하나 더 엉덩이 앉았습니다. 자, 손을 이제 나란히 뻗어볼게요. 자, 이제 마시면서요. 손끝이 매트를 터치하러 내려갔다가 내쉬고 후 올라옵니다. 이때 뒤꿈치 꽉 눌러내세요. 다시 둘, 무릎은 절대 피지 않습니다. 내쉬고 후, 다시 셋, 내쉬고 up 두 개 더, 다시 넷, 내쉬고 후, 라스트, 내쉬고 후 올라왔어요. 엉덩이 한 번 더 앉았다가 up 올라올게요. 좋아요. 자, 그대로 이제 반대쪽 다리 가볼 건데 이제 오른발 한 발 앞으로 왼다리 까치발로 요렇게 살짝 세워냅니다. 이때 중심 잘 잡아주시고 양손 허리 골반손 만들어줄게요. 자, 오른 엉덩이 약간 오리 엉덩이 만들어서 조금 더 엉덩이를 뒷사람한테 뽐내듯이 만들어주시고 척추는 바르게 플랫하게 딱 세워봅니다. 자, 그대로 뒤꿈치 쪽으로 엉덩이를 보내셨다가 그대로 후 올라올게요. 다시 둘, 엉덩이 근육 계속 느껴주시고 내쉬고 후, 다시 셋, 내쉬고 up, 뒤꿈치 꽉 누르세요. 다시 넷, 오리 엉덩이 내쉬고 후, 다시 다섯, 마시고 내쉬고 up, 좋아요. 다시 여섯, 내쉬고 후, 라스트 엉덩이 앉았습니다. 그대로 손 나란히입니다. 마시면서 터치하러 내려갔다가 내쉬고 후, 뒤꿈치 꽉 누르세요. 다시 둘, 내쉬고 후, 좋아요. 다시 셋, 내쉬고 후, 밸런스 잡아내시고 다시 넷, 내쉬고 up. Last. 내쉬고 up 올라왔습니다. 엉덩이 한 번 더 앉아냈다가 up 올라오셔서 엉덩이 한번 충충충. 자, 우리 스트레칭도 조금 가볼게요. 엉덩이 이렇게 앉아주시고요. 오른다리 이렇게 무릎 펴주시고 발등을 당겨냅니다. 왼다리 앞바다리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상체를 앞으로 살짝 숙여서요. 오른쪽 펴져 있는 쪽은 오금이 뻐근하게 뒷벅지 늘어날 거고 왼쪽의 앞바다리 한쪽은 엉덩이 근육 방금 전에 썼던 데 있죠? 걔를 조금 풀어낼게요. 5초만. 4, 3, 2, 1. 천천히 제자리에 오셔서 반대쪽 다리 그대로 상체 앞쪽으로 숙여서 5초만. 4, 3, 발바닥 안 잡히시면 발목 잡으셔도 돼요. 2, 1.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